어떤 경로로든 최태민에게 다 전달됐다. 그 부가 이제 최태민에게 이전됐고, 저희 아버지가 이제 하시는 것 중에 제일 괴로우셨던 부분 중에 하나는 그런 과정에 자신이 개입해서 국가적인 손실과 국가적인 비리를 시작하게 만든 달러와 금덩어리 뭐 이런 어떤 그 귀금속, 그리고 채권.
그런 얘기를 아버님께서.
예. 숫자에 대해서는 거의 감각적인 어떤 수준 이상이었다. 그러니까 막 반 달러도 하고 뭐 일수도 하고 이런 어떤 일을 하면서도 장부를 기재한 적이 없이 다.
박근혜 씨가 대구 달성에 출마하고 할 때 그때 사실 돈 같은 거 관리하시고 하신 분이 할머니였다 이런 이야기도 사실 있거든요.
전 그때는 이제 아버지한테 이미 다 들었던 얘기여서요. 따로 떼어서 어느 부분은 최태민의 돈, 어느 부분은 박근혜의 돈으로 분리할 수 없다는 거. 그게 어떤 이제 중요한 부분이겠죠.
아버님은 그렇게 확신하셨던 거죠?
자기가 그렇게 개입을 하게 자기가 만든 측면이 있으니까 그게 분명한 건 공통의 목적과 공통의 지향하는 바가 같았던 그런 동업자, 동반자 관계 정도로 저는 알고 있죠. 할머니가 죽고 나서는 최순실이 영향을 미쳤을 거고, 그렇게 최씨 일가들이 다 영향을 미친 거죠. 그러니까 총체적으로 최씨 일가 그 집안 사람들 그분들 작품이죠. 그걸 뭐 누구도 다른 사람이 개입하지는 않았고 저희 아버지의 개입도 공장에 필요한 사람들의 조달을 저희 어머니나 저희 아버지를 통해서 한 건 사실이다. 박근혜라는 사람이 대통령이 되었을 때 이 나라가 엉망진창이 될 거다. 아시고 있었고 또 충분히 그 얘기를 해주고 싶었고 대통령이 되는 상황은 막아야 된다는 어떤 의지가 있으셨던 거고요. 오류가 발생한 원지점으로 돌아가서 생각해봐야 된다는 게 제 어떤 생각이에요. 이게 500년이든 1000년이든 뒤에 남아야 될 기록이고 누군가는 보고 들은 사실을 객관적으로 텍스트로 남겨놔야 되지 않냐.